안녕하세요. 다산지앤지 다기능 일괄 스위치 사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소개. 일괄소등 스위치는 외출 시 세대 내의 모든 전등을 한 번에 일괄적으로 소등하는 네트워크 연동 스위치입니다. 외출 시 일괄소등을 설정하면 편리하게 세대 내 전등을 모두 소등할 수 있습니다. 외출 복귀 시 일괄소등을 해제하면 일괄소등 이전의 상태로 복귀합니다. 단 일괄소등 설정 시 전자식 스위치는 전등 제어가 가능하지만 기계식 스위치는 전등 제어가 불가능합니다. 다기능 일괄소등 스위치의 기능. 다산지앤지 다기능 일괄소등 스위치는 일괄소등 기능 외에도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스 차단 기능. 외출 시 가스 차단 버튼을 터치하면 세대 내의 가스 밸브를 차단합니다. 엘리베이터 기능. 외출 시 엘리베이터 버튼을 터치하면 엘리베이터를 호출하고 도착 시 LCD 창에 엘리베이터 도착을 표시합니다. 외출 기능. 외출 시 외출 버튼을 터치하면 일괄소등, 가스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 기능이 일괄적으로 활성화됩니다. 정보 기능. 택배 도착을 알려주기 위한 기능입니다. 택배가 도착하면 메인 화면 우측 하단에 택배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지금까지 다산지앤지 다기능 일괄소등 스위치 사용법을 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